하나의 회원권으로 골프, 휴양, 투자까지 오크밸리 회원권의 놀라운 혜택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. 오크밸리엔 두 개의 명문 골프장이 있습니다. 삼십육 홀 규모의 오크밸리 씨씨, 그리고 십팔 홀 오크힐스 씨씨까지 세계적 설계자들이 만든 프리미엄 코스죠. 입회비는 총 오억, 보증금 형태로 안전하고 입회 기간은 오 년, 구성도 실속 있습니다. 정회원 일 인, 지정 삼 인, 동반 삼 인까지 가족과 함께 누릴 수 있어요. 그린피는 정회원가, 지정회원가, 가족회원가 적용, 주중 주말 일 일 일 팀 예약 가능, 주말 우선 예약 혜택까지 있으니 라운딩 스트레스 걱정 없죠. 연 육십 박 콘도 혜택도 포함, 성수기엔 추첨, 비수기엔 넉넉하게 사용 가능해요. 사계절 휴양이 가능합니다. 게다가 제휴 씨씨 할인, 구십 홀 무료 이용권, 겨울엔 스키 시즌권까지. 이건 진짜 라이프스타일 회원권입니다. 오크밸리 회원권, 이제 골프는 기본, 휴양과 품격 있는 생활까지 함께 누리세요. 믿을 수 있는 거래는 하나회원권 거래소에서.